금요일날 온다는 소리가 있어서 지금 작은 발코니에 지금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 다 옮기지는 못했고요. 아직도 이 발코니에는 이만큼 남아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거의 다 치웠습니다. 여기 그리고 옷도 다 안으로 넣어야 되고요. 남편을 위한 아치, 아, 점심 식사, 소고기, 그리고 야채, 감자 이렇게 간단하게 준비했습니다. 발콘 정리하고 이제 내일이면 와서 이제 일을 시작한다고 해서 지금 발코니에 있는 거 다 옮겼습니다. 여기 거실이 지금 이 모양이고요. 심지어 여기 부엌에까지 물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작은 발콘 꽃으로 넘쳐납니다. 아래까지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 내가 이렇게 많은 꽃을 갖고 있었나 싶을 정도로 식물이 많습니다. 여기에도 한가득. 자, 그럼 발코니는 지금 어떤 상태냐? 깨끗하게 정리한 상태. 꽤 넓네요, 생각보다. 아, 이제 저, 저거 안 봐도 되네, 이제. 요거 안 봐도 되고, 뭘로 지금 다 깔 예정입니다. 원합니다, 발코니. 이렇게 컸구나 싶네요. 조금 꽃이라도 화분 같은 거 좀 적게 들여야 되겠다 싶은 생각도 드네요. 드디어 이제 발코니 일을 시작합니다. 오늘의 일정은 끝내고 돌아가셨, 가셨고요. 다음 주 지금 금요일인데 이렇게 칠을 한번 하고 가셨습니다. 월요일은 비가 올 확률이 높아서 월요일은 타일을 갖다 놓고 비가 오면은 일을 못하고 비가 안 오는 날에 작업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요거만 해도 벌써 깔끔하네요.
아침에 보는 제 부엌 발코니인데요. 꽃들이 다 이쪽에 와 있으니까 마음에 듭니다. 왠지 걸어 다닐 공간도 없지만 왠지 마음에 드는 이 공간. 꽃집에 와 있는 느낌도 들고. 오늘은 스파게티. 금요일만 되면 자꾸 스파게티를 하게 되네요. 제일 쉬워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여기 남편을 위한 샐러드, 오이 샐러드, 그리고 저는 김치하고 이렇게 스파게티 잘 안 먹는데 오늘 먹어보니까 맛있어서 그냥 점심 이걸로 먹으려고요. 산책하러 나왔는데요. 오다 보니까 Bremgarten까지 왔네요. 빗방울이 조금씩 떨어져서 빗방울 피해서 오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뭐 Bremgarten에 멋진 섬이 있어서 잠깐 안에 이렇게 정원도 예쁘게 잘 꾸며져 있네요. 어, diese Ecke ist auch so schön. 지난번에 왔을 때는 이쪽으로 안 왔는데 여기도 되게 이쁘네. 와, 포도가 주렁주렁 열렸네요. 저 위에까지. 여기서, 여기서 시작된 나무, 포도나무가 정말 이렇게 올라가서 포도를 주렁주렁 달고 있는데요. 저기 위까지. 와, 장난 아니다. 포도 열린 거 보이시나요? 와, Schön gezeichnet gemalt eigentlich. <laughs> Von hier. Urban Sketch. Aha. Workshop gibt es auch. 그래? 옛날에 보지 못했던 곳들을 보게 되네요. 와. 올드타운에서 조금 내려왔는데요. 여기도 올드타운에 속하는 것 같아요. 이런 집들도 너무 예쁘고. 이 로이스 강을 가로지르는 다리를 추천받았는데 지나오다가 여기 주민이 여기가 괜찮다고 한번 가보라고 했습니다. 어, 인상 깊네요. 로이스 강이 커브를 틀어서 지나가는 다리입니다. 여기가.
자연스러운 나무를 사용한 다리네요. 올드타운이 보이고 이제 아침에 일하고 다시 이제 점심 먹으러 갔습니다. 하루 만에 끝나진 않네요. 한 이틀 더 있어야 한다 하네요. 붙이는 거는 내일까지 다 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아마 여기 푸겐인가? 그 안에 채우는 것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아마 수요일까지는 진행이 될 것 같네요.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요. 하루 만에 완성될 줄 알았는데 마르고 뭐 해야 되는 여러 과정이 있네요. 푸겐이라고 저기 사이에 뭐를 받아야 되고, 아직 여기, 여기 아직 안 했고 저기 저쪽에도 해야 되고, 지금 바닥은 다 깔았습니다. 밟으면 안 된다고 그래서 나가지는 못하고요. 그래서 한 또 이틀 정도 더 걸릴 것 같습니다. 비 올까 봐서 지금 차양막을 쳐놨고요. 말라야 되기 때문에. 오늘 근데 비가 올 것 같은데 괜찮을지 모르겠네. 아, 이거 괜찮겠나 모르겠나. 아, 이거 어떡하냐. 말려야 되는데. 아유 참. 번개치고 난리다. 나를 잘못 만, 잡았네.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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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이거 다 튀는데. 씨.
음, 아까는 바람도 많이 불고 그래갖고 지금 발코니에 물이 가득 찼습니다. 아직 덜 말랐는데 어떻게 될까요? 이 발코니의 타일의 미래는? 드디어 삼 일간의 발코니 대장정이 끝났습니다. 삼 일 동안 내가 일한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네. 이렇게 깔끔하게 실리콘이랑 뭐 이런 거 깔끔하게 잘 정리해줬네요. 이게 없었을 때는 타일해도 별로 크게 차이 못 느꼈는데 가장자리로 이렇게 하고 나니까 확실히 고급져 보이고 발코니가 좋아 보입니다. 여기도 내일이면 이제 정리하고 짐 같은 거 넣으면 되겠습니다. 여기 실리콘도 하고 뭐 이렇게 요런 데는 실리콘이고요. 여기도 실리콘 뭐 이렇게 깔끔하게 일 잘해줬네요.